자, 북극지방. 아, 그러네요. <laughs> 저 말고 소대원이 두 명 다 수사사네? 랩, 아, 랩이요? 아, 그러니까 저 살면서 랩이란 걸 해본 적이 없네요. 그렇네. 노래를 거의 잘 부르지 못해서 그런 걸 생각 안 해봤네.
중대 앞으로.
저 그나마 뭐 노래 뭐더라, 노래 중에서 빠르게 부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. 쿵따리 잡아라. 요즘 곡들을 몰라요, 제가. 픽이 일단은 유리해 보이는데 이게 일단은 그래도 지금 적군이 뭐 비숍 성공사라서 이거 일단 그냥 팍팍 밀어야 될 것 같아요. 앞으로 그냥 쫙 가봐야 되겠다. 위는 수비만 생각해봐야 되겠네. 자꾸 포맨이니까 올만한데. 이거 박설님이 중앙 보고 있다가 1, 2번 라인으로 오는 것 같으면 그때 도와주면 될 것 같아요. 이지에잇은 지금 계속 핑 찍고 있잖아요. 근데 여기 아군이 이렇게 없으면요, 여기 C2 라인까지 안 봐도 돼요. 그냥 한 E1, 한 E2 라인에까지 빠져 있어도 알아서 아군이 지어놓을 수 있거든요. 아, 요쪽? 아이고. 골탄 쓰나, 얘? 골탄 쓰나? 그냥 팍팍 뚫네, 그냥 얘는?
통쾌하게 뚫었습니다.
그냥 팍팍 뚫네. 됐다. 여기 3, 400도 있네. 이제는 그냥 가도 돼요. 코벳도 여기 있네. 저 뒤에 수사사 온다.
적 전차 제압.
팍팍 밀어요, 그냥. 내가 한 대 맞아줄게. 내가 한 대 맞아줄게. 수백 잡아. 수백 잡아, 그냥. 각 안 나올 거야, 거기서. 오케이.
저건 좀 아플 겁니다.
나 수비하러 갈게요. 안 올라가도 되겠지? 아, 그래요? 도너님 그러고 보니까 보고 싶은 거 있으시면 말씀하세요. 소대 플레이도 소대 플레이라서 소대원이 없는 탱크 라인이면 약간 타기 그런데, 그래도 기본적으로는 시청자 픽을 우선으로 하는 편이거든요? 이제 죽었어요? 아군 이제? 아군 이제 죽었네. 이제 또 죽으면서 욕하고 죽었네. <laughs> 타락한무 도와줄 수 있으면, 아, 아니다, 필요 없겠다. 3.0 끝내요. 거기 3.0 끝내도 돼. 나 혼자서 되겠다.
통쾌하게 뚫었습니다.
빨리 3.0으로 끝내! 도와줄 걸 빨리 도와주고.
궤도 손상. 이동 불가능. 도전수 부상. 근거리 통신만 가능합니까?
아유, 다들 고폭만 쏘네. 화면 오른쪽이 좀 잘린 것 같다고요? 아, 그렇네. 잠깐만요. 이 판 끝나고 수정 좀 할게요.
궤도에 맞았습니다.
일단은 좀만 기다려주세요. 저 뒤에 자주 뽑았구나, 이 오이가. 이제 끝이에요. 다들 수비하러 오네. <laughs> 아이, 뭘 저렇게. 아니, 인제 수비하려고 그냥 점령하지 그랬어. 저기까지 갔으면. 끝났어요 이제. 그러니까 여기가 그렇게 막 중형 라인이 좀 불안할 것 같은 픽이긴 했어요, 처음부터. 근데 막 그렇게 급하게 안 해도 돼요.
수고하셨습니다.
적 파괴 확인.
이거 잠깐 클라이언트 좀 제가 다시 새로 갱신 좀 할게요. 오케이, 됐다. 수고. 초반에 T8한테 약간 좀 맞긴 했는데 그 다음에 막 그냥 순순히 막 그냥 흘러갔네요.